하, 굉장히 실망스러워.
죄송해요, 아르갈리아님.
이곳까지 오면 분명 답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. 그런데 왜 아무도 모르는 걸까?
외곽 중에서도 변두리인 곳에 무엇이 있다고 기대한 겁니까?
붉은 안개는 이곳을 기점으로 활동하면서 그 힘을 다루기 시작했잖아.
붉은 안개고 뭐고 우리는 그저 버려진 연구실을 사용하고 있을 뿐이라고.
뭔가 있는 건 확실한데 짐작 가는 거 없어?
꼭 괴물들이 올 거예요. 제발 그만 저희를 놓아주세요.
하나도 도움이 안 되네.
여기 있는 그 누구도 이 시설에 대해서는 모른다고 하는데 왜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야?
빨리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생각하는 게 좋을 거야. 나도 정말 미치겠거든. 그 사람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따라 짐작 가는 곳은 전부 돌아봤어. 열심히 찾아봤지. 끝에 남은 건 엘사와 도서관, 그리고 이곳뿐이더라.
곧 올 거야. 문을 안 닫으면 곧 들어올 거라고.
도시 한복판에 나타난 피아니스트. 내 동생을 앗아갔지. 난 그 자리에 있지 못했지만 뒤늦게 도착한 후 본 건 피아니스트가 없는 거대한 피아노뿐이었어. 내 동생은 피아노의 건반과 현이 되어 마지막 연주를 한 거야. 형언할 수 없는 모습이었지. 하지만 끔찍해서 말을 잇지 못한 게 아니야. 그 모습은 아름다웠거든.
저 태엽 소리 들려? 오, 온다고!
내 동생이 머저리에게 가게 둔 게 잘못이지. 난 말리지 못했어. 평생 이해할 수 없어서 외로웠던 우리는 연주로 인해 서로를 이해할 수 있었어. 세상 물정 모르는 귀여운 말괄량이를 잃은 아픔과 절망에 몸을 떨다가도 다시 동생이었던 것을 보며 그 황홀한 선율에 몸을 떨 때 눈이 떠졌어. 보이더라고. 그 아이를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.
아, 왔어. 부디.
아름다운 선율로 안젤리카의 추모를 끝없이 잇는 것. 상냥한 목소리가 속삭였지. 다시 한번 그때의 연주를 할 수 있다고. 그 목소리를 따라 헤맸지만 어디서도 명확한 답을 구하지 못했어.
아, 아, 역시 오늘은 이빨 태엽들이야. 다들 도망쳐. 머리카락 한 올도 넘겨서는 안 돼.
아니야. 내가 보고자 했던 건 이런 어설픈 괴물이 아니야. 플루토, 에일린.
예, 아르갈리아님.
정지시키면 되는 거죠? 태엽은 톱니에 비해 하찮을 뿐이에요.
아, 어, 어떻게 이 고기 태엽들을... 아, 당신들은 대체...
그제야 머릿속에 뭔가 스치더라고. 그래, 붉은 안개가 피를 토하며 춤을 출 때의 아름다움과 무척 비슷하구나. 분명 피아니스트와 붉은 안개의 아름다움은 색이 다르지만 참 닮았구나.
다들 보기에 괴물보다 더한 놈이야.
아무것도 없어. 내게 남은 건 이 초대장뿐이네. 에일린, 네 아이들 좀 빌려줄래?
네, 부디. 저희가 따라가지 않아도 괜찮으신가요?
걱정하지 마. 금방 다녀올 거야. 아직 무르익지 않았거든. 플루토는 이곳에 남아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해.
예, 기꺼이.
저놈 곁에 있던 두 놈은 분명 뒤틀림일 거야. 그리고 한 놈은 어디선가 봤는데.
푸른 잔향이 어딘가 슬퍼 보이는 건 착각일까?
풀은 또라이지. 동생을 잃은 충격에 그냥 미쳐버린 놈이야. 피아니스트 때문에 소중한 걸 잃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미쳐도 곱게 미쳐야지. 게다가 힘 있는 놈이 확 돌아서 둥지니 외곽이니 다 쑤셔대면 막을 수가 없다고.
동생은 안젤리카라고 했지? 내 이름과 비슷하네.
뭐 그렇지. 같은 뜻일 거야.
그나저나 이빨 태엽이라는 건 외곽 괴물이야?
외곽은 머리에 의해 도시에서 거부당하고 버려진 것들이 모이는 곳이거든. 도시의 불순물을 버리는 폐기장 같은 곳이야. 외곽은 구경하기도 힘들어서 사람 대부분이 그 존재를 잘 몰라. 보통 외곽의 괴물들은 인간이 만들었거나 밖에서 들여온 것들이지. 그리고 지성과 감정을 지닌 녀석도 꽤 많다고 들었어. 인간의 시대에 도시 안에서 용납할 수 없는 불순물인 거야.
나처럼 말이구나.
음,
환영합니다, 손님. 저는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입니다.
안젤리카?
저는 엔젤라입니다.
그러네. 너같이 추한 게 안젤리카일 리가.
헛소리 하지 말고 얌전히 들어가지 그래.
기계조차 인간이 될 수 있도록 하는 힘. 역시 더 무르익어야겠네. 기다려줘, 안젤리카.
하, 결국 놓쳤네.
제대로 된 책도 못 구했고.
저 또라이 머릿속은 꼭 한번 보고 싶었는데.
저자의 책이 꼭 필요해?
솔직히 내 개인적인 이유야.
푸른 잔향은 붉은 안개를 쫓고 있는 것 같았어. 그렇다면 붉은 안개의 책이 푸른 잔향을 부를 수 있을지도 몰라.
도와주려는 마음은 고마운데 어떻게 붉은 안개의 책을 구해? 원래 붉은 안개는 이 세상에 없는데.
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닐 것 같아서. 푸른 잔향은 뒤틀림 때문에 동생을 잃었다고 했지. 뒤틀림의 원인이 나라는 걸 알고 있을까?
보통 놈은 아니니 눈치를 챘을 수도.
그렇다면 푸른 잔향의 목적은 나에 대한 복수가 아닐까? 아니, 오히려 뒤틀림에 의해 소중한 걸 빼앗긴 모두가 나를 원망하지 않는 게 이상하겠지.
뭐 그러려나. 혹시 후회하는 거야?
잘 모르겠어. 확실한 건 나에 대한 원한이 쌓이는 게 유쾌하지 않을 뿐. 그래도 결과적으로 나를 가둔 한 사람으로 인해 도시가 고통받는 거야. 그렇게 생각하면 훨씬 낫지. 푸른 잔향이 복수를 원하든 아니든 상관없어. 내 욕망과 도시 사람의 욕망이 충돌할 뿐이니까.
그렇지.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.